오늘은 GTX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은 GTX 개통은 GTX A, B, C까지만 믿으시면 된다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해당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D부터는 솔직히 언제쯤 개통돼서 타고 다닐 수 있을지 전혀 예측이 안 되는 현재 시점입니다. 속도가 붙은 3기 신도시 시동이 꺼진 GTX 아직 삽도 뜨지 못했다라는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GTX B, C 노선은 착공시기 연지 1년이 됐고 아직도 공사를 시작하지 못했다는 내용이며 정부 총사업비 보전 특례도 두 노선 모두 제외돼 난망이 예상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GTX B와 C 노선은 착공식을 연지 1년이 지났고 현실은 아직도 공사를 시작도 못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물론 공공 국가 재정을 받아서 공사를 하는 구간은 시작이 됐지만 민자 구간은 현재 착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GTX-C 노선 같은 경우는 올해 예산 집행률은 0.4%에 불과합니다. 교부된 265억에 달하는 금액 중에서 집행된 것은 9,300만 원에 그쳤고 2023년 실시 협약을 거쳐서 올 하반기에 착공하는 것이 목표인데 지금 상황이 지속되면 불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B노선 같은 경우는 송도부터 마석 구간까지, C노선은 수원, 상록수부터 시작해서 덕정, 의정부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GTX B노선은 가로로 수도권을 가르는 노선이며 C노선은 세로로 수도권을 가르는 노선입니다. B노선도 상황은 C노선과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현재 새 정부는 올해 추가 경정 예산 추경을 편성하면서 B노선 사업 예산은 2,968억 원에서 1,222억 원을 감액했습니다. 공사 지연 등으로 연내 집행이 어려워질 것으로 현재 예상하고 있고 사실상 구조조정을 시킨 것이라고 지금 기사 내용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노선 사업이 지지부진한 것은 2020년을 전후에 책정된 공사비 탓이 큽니다. 2021년 이후 원자재 값과 인건비 상승, 높은 시장금리 등으로 공사 원가가 지속적으로 치솟자 사업성이 급격히 악화됐지만 사업비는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즉 비용은 늘어나는데 그에 맞는 재정이 현재 충당되지 않기 때문에 공사를 진행할 수 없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GTX B노선은 DLENC와 롯데건설 등이 컨소시엄에서 지분을 철수했고 현대건설 역시 지분 절반 이상을 줄였습니다. 여기에 핵심 재무적 투자자 FI였던 맥쿼리의 한국인프라 투자융자회사가 투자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C 노선 같은 경우에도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정부와 인상된 공사비 보전 방안을 논의 중이지만 풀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GTX 호재는 지금 BC도 이렇게 힘든 상황인 걸 감안했을 때 D, E, F, G는 솔직히 언제 볼지 우리가 예상이 전혀 안 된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진용을 갖춘 국토부 공공주택과 GTX 사업을 속도낸다. 다른 기사입니다. 공사 첫 단계부터 꽉 막힌 문제를 풀지 못하면 준공 목표를 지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B노선과 C노선은 개통이 B노선은 30년, C노선은 28년 개통이 당초 목표입니다. 지금이 몇 년도죠? 25년도입니다. C노선은 3년 남았고 B노선은 5년 남았습니다. 보통 이 철도 사업은 예상대로 개통되는 경우가 현저히 적습니다. 오히려 2년, 3년씩 delay 되기 때문에 지금 계획된 목표보다는 조금 더 delay 될 것으로 저는 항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제 내용을 살펴보면은 현재 정부에서는 GTX 사업에서도 속도를 낼 것으로 항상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제2차관으로 임명된 강희업 국토부 도로정책과장, 기술안전정책관, 철도국장 등을 역임한 교통정책 전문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 수도권 주요 거점을 1시간 경제권으로 연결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요. GTX D 노선, E 노선, F 노선, 신규 노선은 지역 수요와 효율성을 따져 단계적으로 추진한다고 했고 GTX 플러스 노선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공약을 한 것입니다. GTX 사업은 국가 재정이 투입되는 A 노선이 지난해 3월부터 단계적으로 개통됐고 다만 나머지 노선은 사업성 저하 등의 이유로 현재 BC 노선이 위기에 봉착한 상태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GTX를 개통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철도 개통 과정이 현재 쉽지 않다는 부분이고 GTX-A를 제외하고 B, C도 현재 착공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 D 이상은 20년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GTX B노선은 개통 30년 예정인데 목표대로 될 것으로 현재 여러분들은 예상을 하십니까? GTX-C 개통 예정 28년입니다. 목표대로 될까요?
GTX 개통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높지만 현실적으로 공사 현황을 봤을 때 예정대로 개통은 어려워 보이며, 보통 철도 개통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delay 되는 게, 연기되는 게 상수입니다. 인천의 호재인 B노선이 35년이라도 개통이 된다면 전 성공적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25년이니 10년을 잡는 것입니다. A 노선은 파주서부터 삼성까지, 재정 구간은 삼성부터 동탄입니다. 현재 일부 구간이 A 노선은 개통이 돼서 현재 이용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GTX D 노선, E 노선, F 노선은 여긴데요. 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을 추진 중입니다. 즉 사업비도 예상이 없고 그냥 완전 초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말이 나온 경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A, B, C는 계획이 되어 있고 사업비까지 조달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GTX A, B, C는 결국은 제일 빨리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나마 빨리 볼 수 있는 A, B, C 노선이 현실적으로 우리가 GTX를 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GTX A 공사 계획 수립이 09년 12년, 09년부터 12년 사이였습니다. 정식 공사 착수가 18년이었고요. 25년 일부 구간이 개통되었으니 계획부터 공사 완공까지 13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D, E, F가 이제 말 나오기 시작했으니 2, 3년 동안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넉넉히 2040년 정도에 만날 수 있다고 보는데요. BC가 언제 개통하냐에 따라서 D, E, F도 빨라지는지 느려지는지가 BC에 달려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관점에서 보시면 GTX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디에 나는 실거주를 할 것인가 혹은 투자를 할 것인가 라고 고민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저는 GTX를 딱 보면서 A, B, C, D, E, F, C, G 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전 GTX F 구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F 구간이 이 수도권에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을 원으로 그려가지고 이 안에서 돌 수 있는 GTX를 만들겠다는 구상인데요. 이 노란색 원을 제가 만들었어요. F 구간을 따라서. 즉 서울도 좋지, 서울이 제일 좋지만 뭐 경기, 인천까지 봤을 때 이 노란선 안으로 우리가 실거주 부동산을 투자할 때 유념해서 봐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엔 이 안에 들어가서 부동산 한 채를 갖고 있어야 가치 있는 부동산으로서 인정받고 현금의 가치가 하락했을 때도 내 자산인 부동산이 방어해 줄 수 있다라고 저는 감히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노란선 안으로 진입을 해야 부동산으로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다. 즉 우리가 현재는 외곽에 있지만 결국 갈아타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노란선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GTX만 바라보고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GTX 하나만 바라보고 투자를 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GTX-B 같은 경우도 공사비 증가와 자금 조달 난항으로 사업 여건이 어려워지면서 시공사와 투자사들이 사업 초기에 이탈한 이유를 한번 보셔야 합니다. 왜 이탈을 했는지, 그러면은 이탈을 한 이후에 그럼 개통이 얼만큼 delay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부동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혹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정부에서 계획은 당연히 세울 수 있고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민자 구간이 대다수인 상황에서 시공사와 투자사가 이익이 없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이익이 없다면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는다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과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강남구, 서초구, 과천시, 송파구, 용산구, 성동구는 이미 전고점을 회복한 지 오래입니다. 전고점이 언제였냐면 코로나 시기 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다주택자를 계속 규제하고 있고 갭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는 뉘앙스를 강하게 풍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똘똘한 한 채 분위기는 계속될 것이고 계속 이렇게 부동산 분위기를 눌러 놓는다면 신규 공급은 계속되지 않고 오히려 준신축과 최근의 신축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정부의 정책을 너무 당연시하게 여기지 마시고 정책은 항상 바뀝니다. 만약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으면 정부는 당근책을 꺼낼 것이고 부동산 경기가 너무 과열된다 싶으면 채찍을 꺼내는 게 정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 정책이 그 당시에는 그랬지만 추후 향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현금의 가치가 앞으로 계속해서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를 아파트가 어딜지를 한번 예측해 보시는 게 부동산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가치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인천에서 부동산을 찾고 계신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을 드리고 그에 맞는 자산 규모에 맞는 부동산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